진리에 이르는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잘못 쓰인 부분이 있어서 우선 수정부터 하겠습니다. 이 경지는 고타마 싯다르타식으로 얘기하면 선정의 팔 단계인 비상비비상처와 마지막 단계로 알려진 상수멸, 비상비비표에 해당된다. 어, 그래요. 빨간색 글은 수정을 해야 돼요. 마지막 단계로 알려진을 구 단계인으로 바꿔야 돼요. 비상비비표, 이거는 새로 집어넣은 말이죠. 그래요. 이성 설명할 때 나오, 나오는 말인데 비상비비표가 빠져있죠. 뒤에서 설명하긴 설명할 거예요. 이게 이렇게 수정만 하면 돼요. 왜, 왜 집어넣었냐면 이성이, 이성 상태가 되면 영혼이 어, 마음에 드러나죠. 영혼이 인식할 수 있게끔 어, 관념이건 표상이 드러나요. 하지만 상수멸에서는 안 드러나죠. 그래요. 관념이나 표상이 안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비상비비표가 들어가야 돼요. 나중에 뒤에서 설명할게요. 물론 이번 시간에 설명한다는 게 아니라 후에 설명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창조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에 이르는 길 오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죠. 현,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대상을 의식이 인식하려 할 때 새로운 대상을 만들려는 의지가 마음에서 일어나게 되고 그 의지가 마음으로 하여금 창조성을 지니게 한다. 그래요. 영혼의 상태가 변하기 위해서는 항상 어, 인식과 판단 그리고 의지가 뒤따라야 돼요. 그래요. 자기의식도 마찬가지고 오성도 마찬가지죠. 자기의식도 어, 나를 인식해서 나의 입장에서 보려고 하는 의지가 생, 생겨야 비로소 자기의식이 되는 거죠. 그런 과정이 있어요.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요. 존재하지 않는 대상을 이제 인식하려고 하는 거죠. 이것은 무언가를 이해하는 행위가 다르죠. 그래요. 달라요. 이해하는 거는 존재하는 대상을 이제 이해하려 하는 거죠. 확인하면서 이해하려 하는 거죠. 하지만 창조성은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성과 구별되는 상태예요.
오성과 창조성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죠. 공통점. 둘 다 뭔가요? 마음의 지가 생기는 거죠. 둘 다 생각하잖아요. 생각의 결과는 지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공통점은 마음에서 지를 만들어내요. 그 차이점은 뭔가요? 마음의 작용 형식이 다르다. 오성이 발휘되는 경우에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창조성이 발휘되는 경우에는 확인이 필요 없음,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오성이 발휘될 때는 이해하고자 하는 대상을 살피면서 생각을 하죠. 하지만 창조성은 어떤가요? 그러한 대상을 살필는, 살피지는 않는 거죠. 그래요. 반드시 그 필수적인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 마음의 창조성이 발휘된 뒤에 뭐 유사한 사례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런 게 꼭 필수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요. 결과도 좀 다르겠죠. 마음의 작용의 결과. 오성이 발휘된 지에는 실상이 간직되어 있지만 창조성이 발휘된 지는 가상이다, 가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물론 창조성이 발휘된 지에도 실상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그 실상, 실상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우연이겠죠. 우연인 거예요. 오성이 발휘된 지에는 실상이 간직되어 있죠. 실상이 간직되어 있다라고 얘기한, 한, 얘기한 이유는 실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진리 속에서 실상이 드러나죠. 그래요. 진리가 아니면 실상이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요. 예전 사람들이 어, 태양이, 태양의 위치가 바뀌는 걸 보면서 태양이 지구를 공전한다 생각했잖아요. 그렇게 이해했잖아요. 근데 그게 실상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어, 오성이 발휘된 지라 해서 무조건 실상이 있는 건 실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실상은 진리 속에서 드러나는 거죠. 그럼 창조성이 발휘되는 과정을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요. 창조성이 발휘되는 과정을 살펴봐야 돼요. 그래야지 창조할 때 무엇이 필요한지 알 수 있게 되잖아요. 볼게요. 예를 통해서 볼게요. 스마트폰이 핸드폰의 기능과 피씨의 기능을 결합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명품임은 널리 알려져 있다. 널리 알려져 있죠. 이는 발명자가 핸드폰에 대한 지와 피씨에 대한 지를 갖추고 있어야 가능하다. 그렇죠.
따라서 두 종류의 서로 다른 지들을 결합하여 만든 가상이 스마트폰이다. 그렇게 되겠죠. 하고 싶은 말이 뭔가요? 지들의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물론 작동하는 물체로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실현하는 데 필요한 기술적인 지식 역시 필요하다. 따라서 세 종류의 지들이 서로 어우러지면서 스마트폰이라는 발명품이 탄생했음을 알 수 있다. 하나의 예를 들었지만 창조성이 발휘되어 생성되는 지는 모두 유사한 과정을 거친다. 그렇죠. 그래요. 지들의 결합에 의해서 창조성이 발휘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예를 들었지만 다 마찬가지죠. 다 마찬가지예요. 음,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자동차가 있기 전에 뭐가, 어떤 지들이 있었을까요? 마차에 대한 지가 있었겠죠. 마차. 자동차가 생, 가 만들어지려면 또 뭐, 뭐에 대한 지가 있어야 되, 되나요? 엔진에 대한 지가 필요한 거죠. 엔진. 엔진이 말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요. 두 개의 지가 어우러지면서 자동차라는 또 새로운 어, 물체가 생긴 거죠. 창조성이 발휘된 경우죠. 항상 지들의 결합에 의해서 창조성이 발휘돼요. 그래요. 창조적인 일에 종사하는 이들은 어때야 돼요? 기본적으로 많은 지식을 습득해야 되겠죠. 그래요. 많은 지식들을 습득하고 그 지식들을 잘 결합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요. 창조성, 자기의식, 오성 결합될 수 있겠죠. 창조성, 자기의식 결합되죠. 대부분 다 결합되죠. 대부분 자기의식과 결합해서 창조성이 발휘되죠. 뭐 자동차, 뭐 스마트폰 다 어떤가요? 인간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거죠. 인간에게 필요한 거죠. 그래요. 다 인간의 입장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성과도 결합할 수 있죠. 그래요. 창조하다, 창조성이 발휘되는 과정에서 이해가 필요하면 오성이 결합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세 개가 다 결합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겠죠. 그러면 자기 의식이 없는 창조성은 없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어, 개인도 그렇고 어, 집단도 그렇고 다 그럴 수 있겠죠. 개인 같은 경우에 하고 싶은 일이 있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하고 싶은 일을 어, 선택하지 않고 한번 재능이 뭔지 알고 제, 무엇을 하, 그 재능 무슨 일이 적합한지 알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자기의식이 사, 사라진 창조성인 거죠. 욕망을 억누른 거죠. 그래요. 국가도 마찬가지, 집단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하늘나라 법을 설명했죠. 그래요. 뭐 예, 구체적인 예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야, 국민을 위해서 뭔가 해봐야 되겠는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한번 일 번을 해봐야 되겠어. 이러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건 아니죠. 자기 하고 싶은 걸 할 수도 있죠. 뇌물 받고 이런 건 자기 하고 싶은 일인 거죠. 정치인도. 그래요. 그럼 시장과 자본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뭐 박정희 대통령이 뭐 경부고속도로 건설했죠. 그리고 중화공업도 한 거예요. 이런 건 어떤 건가요? 창조성이 발휘된 흔적이죠. 발휘된 경우죠. 그래요. 자기 의식을 죽이고 창조성을 발휘한 경우예요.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이런 걸 알고 이런 걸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으면 그게 창조성이 발휘된 건가요? 아닌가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당시 알려진 바로는 대부분의 국민들이나 어, 야당 지도자들이나 야당 야, 또 혹은 또 여당의 대부분 사람들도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중화공업 하는 거를 방해했다잖아요. 잘못된 거라 생각했다잖아요. 그래도 데모도 하고 그랬다잖아요. 근데 그걸 찾아내서 했죠. 그리고 실제로 시장과 자본이 발전했어요. 그런 경우가 창조성이 발휘된 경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음, 이번 시간에 이성을 살펴봐야 되겠죠.
이성은 뭔가 한번 그 진리에 이르는 길에 나, 나온 그 말을 보겠습니다. 진리에 입각해 대상을 인식해야겠다고 의식이 판단할 수 있다. 이 경우 진리와 대상을 어우러지게 하려는 의지가 마음에서 일어나면 이때 마음의 상태는 이성이 된다. 이성은 여러 뜻으로 쓰여요. 뭐, 그 신을 뜻하기도 하죠. 신을 얘기할 때 신이 이성이다 이렇게 얘기하, 얘기도 하죠. 신은 로고스다 이렇게 얘기도 하, 해요. 그리고 마음의 상태를 얘기할 때도 있죠. 여러 뜻으로 쓰여요, 이성이라는 단어는. 그래요. 진리가 있는 경우가 있겠죠. 진리가 있는 경우. 진리에 입각해서 대상을 인식할 수 있겠죠. 그 경우를 이제 이성이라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 진리가 있나요? 진리를 알고 있는 이가 별로 없죠. 진리라 생각해도 좀 불완전한 진리, 지, 어, 진리죠. 아, 그 진리에 이르지 못한 지죠. 진리를 간직하고 있다 하더라도 대체로 그래요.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그 진, 대부분 사람들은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전부일 수도 있겠죠. 전부일 수도 있, 있는 거예요. 그래요. 어, 진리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경우에 따라서 진리가 없는, 없는 경우에 진리에 입각해서 생각하고자 하면 감정기관이 순수 감정기관이 바뀌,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순수 의지가 발생하겠죠. 그 경우 어떻게 되나요? 절대자와 연결되겠죠. 절대자와의 합일이 이루어지겠죠. 어느 정도. 깊은 수준일 수도 있고 얕은 수준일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진리를 있게 하는 존재가 절대자가 돼, 절대자이죠. 그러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요. 보편성과 객관성에 입각해 영의 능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진리는 보편성과 객관성을 지니고 있죠. 보편, 진리의 속성은 누구의 속성인가요? 절대자의 속성인 거죠. 절대자의 속성인 거예요. 진리의 속성은 곧 절대자의 속성이기도 해요. 또한 섭리의 속성이겠죠.
인간이 인식할 수 있게 마음에 나타난 게 마음에 나타난 섭리가 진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는 없으니까 안 나타나지만 절대자와 연결되면 시각이 생기는 거예요. 보편성과 객관성에 입각해서 생각하려고 그러는 거죠. 영혼이. 절대자의 시각을 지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보편성과 객관성에 입각해서 보려고 하는 건 절대자의 시각인 거죠. 그것을 통해서 아, 절대자와 합일되었구나, 그 사실을 떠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요. 절대자의 시각을 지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돼요. 평상시는 어떨까요? 영혼은 집착하면서 살아가죠. 욕망에. 그, 그 절대자와 영혼이 구별되죠. 절대자는 노란색으로 표시했죠. 영혼은 분홍색으로 표시했고. 근데 진리에 입각해서 판단하려고 하려고 해요. 그래서 보편성과 객관성에 입각해서 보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느 정도 합일이 이루어지는 거죠. 보편성과 객관성에 입각해서 바라보는 존재는 절대자니까. 그러면 절대자와 색깔이 비슷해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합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절대자와 색깔이 똑같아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절, 절대자의 부분이라 했으니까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절대자 안에 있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안에 있는 것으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그래요. 절대자 자체에 뭐 안과 밖이 있는 건 아니니까 이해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위아래 뭐 안, 밖 이렇게 따질 수는 없는 거죠. 그래요. 이, 이해를 위해서 이렇게 하, 그림을 그려본 거예요. 자기의식이 사라진 오성이 결합된다. 그렇겠죠. 진리가 없으니까 이해부터 해야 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식이 사라진 오성이 결합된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절대자와 함께 생각한다. 이 함께 생각한 지는 어, 완, 완전해지면 진리가 되겠죠. 절대자와 함께 생각하는 거를 동양에서는 반조라고 얘기했죠. 되돌아가서 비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반은 되돌아가다라는 뜻이 있고 조는 비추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되돌아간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절대자와 합일한다는 거죠. 영, 영이건 혼이건 다 절대자에서 비롯된 거죠. 영혼이 절대자에서 비롯된 거죠. 그러니까 절대자와 합일한 거를 되돌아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동양에서는 비추다, 비추다. 절대자와 함께 생각하는 하는 것은 뭔가요? 절대자는 예로부터 비추에 많이 비유됐죠. 절대자나 절대자의 생각은. 그러니까 절대자와 합의를 해서 생각하는 건 뭔가요? 비추로 어, 그 생, 절대자의 생각을 빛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자와 합일한 영혼의 생각도 빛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양에서는 절대자와 함께 생각하는 것을 반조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요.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절대자와 함께 생각하면서 이 생각은 결국 지가 되는 거죠. 지를 생성시키면서 대상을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상태는 인간이 인간의 영혼이 이룰 수가 있겠죠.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의심되는 거죠. 절대자와 완전히 합의를 할 수 있느냐, 완전히 노란색이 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 이건 이러한 이성의 상태는 가능한 거죠. 절대성. 원래 일반적으로 이 절대성을 이성이라고 얘기를 하죠. 절대성은 뭐냐? 절대성이 이성과 구별되는 점은 마음에서 진리가 존재한다는 점이다. 진리에 입각해 대상을 인식해야겠다고 의식이 판단하여 진리와 대상을 어우러지게 하려는 의지가 마음에서 일어나는 경우 마음에 진리가 존재하면 진리는 소환되어 의식과 결합된다. 그렇겠죠. 지는 소환된다 했죠. 왜? 영혼은 항상 지 속에서 인식하고 판단한다 했죠. 별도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예전에 설명했죠. 진리는 진리의 세계의 일부이고 진리의 세계에는 절대자가 머무르고 있다. 진리를 소환하면 마음에 자연히 절대자가 깃들게 되어 절대자와 함께 대상을 바라보게 된다. 그러하기에 마음의 절대성이 나타나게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근데 신이 깃드는 거는 이제 이성에서부터 신이 깃드는 거죠. 이성에서 신이 깃들어요. 근데 확실하게 깃드는 거죠. 절대성은. 진리가 소환되면 어떻게 되나요? 완전히 노란색이 되겠죠. 그래요. 완전히 노란색이 되는 거예요. 부분적인 진리라 하더라도, 전체가 아니라 하더라도. <clears throat> 그럼 이 상태는 어떤 건가요? 이 사람은 진리에서 대상을 인식하니까 진리는 누가 있게 한 건가요? 절대자죠. 절대자가 있게 한 거죠. 그럼 영혼이 진리를 말하는 거죠. 그건 누구의 말인가요? 절대자의 말인 거죠. 절대자 속, 진리 속에서 진실을 얘기해요. 그것도 절대자의 말인 거죠. 절대자의 말인데 어떤 절대자의 말인가요? 세상에 드러난 절대자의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또 뭐라 하나요? 그래요. 그 진실뿐만 아니라 뭐 어떤 진리와 진실에 입각해서 창조성을 발휘할 수도 있겠죠. 그것도 절대자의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어, 물론 이제 구별을 해야 되겠죠. 그 절대자의 말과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절대자의 말과 영혼을 통해서 마, 언급된 절대자의 말은 구별되는 거긴 하죠. 하, 하지만 이 절대자의 말인 거예요. 이런, 이런 절대자의 말을 뭐, 뭐라 하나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죠. 하나님 말씀은 어, 영혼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은 절대자의 뜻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지만 영혼을 통해서 세상에 나타난 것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죠. 그래요. 그래서 예로부터 신이라고 하면 원래 절대자를 가리키는 거긴 한데 경우에 따라서는 절대자의 말씀을 하는 존재를 신이라고도 얘기를 했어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그런 얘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였다 해서 당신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어라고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했죠. 예수가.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예수는 나는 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아들이다. 나는 신이다라는 얘기보다 나는 하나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 다닌 거죠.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하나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신이니까 아들도 신이겠죠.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어요. 음, 그래요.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 않더라도 그 일들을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완전히 내가 합의를 했다. 완전 노란색이 됐다. 이렇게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이제 그 말인 거죠. 마음에, 마음은 안으로도 많이 비유되잖아요. 육체는 밖이라고, 밖으로 비유도 되고, 내 마음의 절대자가 완전히 드러나서 완전히 합의를 했다. 이렇게, 이런 뜻이죠.
그래요. 내가 아버, 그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그렇죠? 영혼이나 뭐 육체나 완전히 아, 그 절대, 절대자가 만든, 절대자가 만든 세상 속에 있는 거니까 마음도 절대, 절대자가 만들어, 만들었다 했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예수가 완전한 합의를 했냐 이거는 알 수는 없어요. 그 드러난 말 속에는. 왜 그래요? 예수가 깨달음이 높은 것도 사실인데 그 남, 남겨진 말들은 이렇게 추상적으로 나와 있죠. 그래요. 그 아주 구체적으로 나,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깊이 알았느냐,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알았느냐, 그걸 봐야지 알 수가 있는데 남겨진 말들은 추상적으로 나와 있고 이와 유사한 얘기들은 딴 사람들도 해, 얘기를 했어요. 요동빈도 얘기했고, 물론 이제 요동빈은 서기 팔백 년이죠. 예수는 이천 년이고. 유사한 얘기를, 유사, 이와 같은 유사한 얘기는 불교에서도 나오죠. 어느 게 앞인지 뒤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한반도에서는 동학에서도 그런 얘기, 유사한 얘기가 있죠. 인내천이다 이렇게 하죠. 사람, 사람 마음에 뭐 하늘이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대, 대략. 좀 약간 다른 뜻이기도 하, 하지만 그것도 뭐, 뭐 대단한 말은 아니죠. 그런, 그런 얘기는 뭐 여러 사람이 했죠. 이천 년 전에 예수도 했고 특별한 건 아니죠. 얼마나 깊이 알았느냐, 얼마나 구체적으로 아느냐, 그게 핵심인 거죠. 근데 예수는 아주 고대에 이천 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딴 사람들은 참고, 참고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요. 깨달음은 높, 높긴 해요. 근데 이 말만 가지고서는 어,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합의를 했냐, 어, 그렇게 그, 알 수가 없어요. 그 깨달음이 높은 건 사실이죠. 합의를 했을 수도 있겠죠. 어, 마음의 몸도 알고 있었죠. 예수는. 마음의 몸도 알고, 영혼, 영혼이 몸을 지니고 있다는 것도 알았어요. 예수는. 그래요. 근데 예수는 어떤가요? 굉장히 용감하죠. 나는 신이다 이러면서 다닌 거죠. 깨달음을 이 높은 이들은 고대 여러 명 있었지만 예수가 제일 용감하죠. 용기를 따를 일은 아무도 없, 없는 거예요. 예수 용기를 따를 일은 아무도 없는, 없는 거예요. 제일 용, 용기가 있는 거예요. 용감한 거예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